자, 저는 지금부터 칠 일 동안 도파민 디톡스와 그리고 요가 그리고 명상을 통해서 이곳 네팔에서 정신수련과 마음수련을 하려고, 정신과 마음수련을 하려고 합니다. 요가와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해서 하루를 끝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서 이왕 정신수련을 하는 김에 도파민 디톡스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파민 디톡스라고 한다면은 인스타, 유튜브, 뭐 카톡, 각종 에스엔에스를 전부 다 어, 제한을 건 뒤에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이제 휴대폰에 보면은 아이폰 같은 경우는 스크린 타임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크린 타임, 내가 얼마나 앞으로 휴대폰을 보고 지냈는지, 어, 휴대폰을 켜서 어떻게 지냈는지 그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이렇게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거 어플리케이션마저도 다 제한을 걸어 둘 겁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짜 네, meditation, 그쵸? 명상과 어떤 요가의 나라라는 게 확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과거에 좀 아팠던 기억들, 그리고 좀 허-, 후회스러웠던 순간들을 명상을 통해서 좀 지워보려고 합니다. 관광지에서 명상을 하기 좋은 장소를 찾았어요. 이곳에서 약 한 십 분가량 명상을 한번 해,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명상하는 동안에 타멜파크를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여기서부터가 타멜파크라는 거리예요. 타멜파크라는, 어, 네팔의 수, 나, 네팔 카트만두의 가장 인기 있는 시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전체적으로 종합적인 그 네팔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으면 여기 타멜, 타멜파크라는 거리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점심시간 배고플 시간인 것 같아서 점심을 먹으러 돌아다니고 있어요. 음식이 나왔네요. 네, 전부 야채밖에 없는 vegetarian 식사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방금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확실한 거는 바로 느낄 수, 이렇게 이게 뭐 미-, 제가 이렇게 미각이 엄청 민감한 사람이 아니라서 막 느낄 수 있는 건 아닌데, 이 뭐, 먹었을 때 좀 뭐라 해야 되지? 먹었을 때 더부룩함이 좀 없다랄까? 그런 좀 느글거리는 그 느낌이 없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게 십 분 동안 오랜 명상을 끝내고
카페로 왔는데요. 어, 제가 주문한 거는 저기 그린 티, 그 녹차를 시켰어요. 아무래도 자극적인 거를 안 먹기 위해서는 녹차만한 게 이렇게 없어서, 그래서 원래 같으면 좀 달달한 그 오레오 같은 것들을, 오레오 뭐 라떼 아니면 막 카라멜 마키아토, 진짜 막 달달한 것들을 되게 이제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먹는 편인데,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이 요가 챌린지 진행하는 동안 카페집을 가도 어, 차 종류를 마실 것 같네요.
그렇게 한동안 차를 마시고 편집 작업을 계속 진행을 했었습니다.
Thank you. 어, 확실한 건 휴대폰이 없으니까 조금 지루한 감은 없지 않아 있었는데 좀 일에 집중도는 확실히 높았어요. 왜냐면 중간중간에 아, 여기까지만 하고 잠깐 쉴까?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휴대폰 게임도 하고 인스타도 잠깐 보고 막 그러잖아요.
Then uh, it's a long process, a long process.
Long process. Uh-huh.
So it's
Okay, and I can try tomorrow. Uh, basic yoga and meditation.
like uh, stretching, uh, breath technique.
Stretching. Uh-huh. 여기 네팔에서 직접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네팔 전통 기, 전통 그 방법을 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신청을 했어요. 아, 각종 치킨과 샌드위치, 빵, 피자, 뭐 햄버거, 고기, 족, 어, 족발도 있네. 이런 거는 내가 못 먹어요. 네, 먹을 수, 제가 먹을 수 있는 음식 뭐 여기서 여기 있는 이거는 두부고요. 보통은 이렇게 하루 여행 와서 하루를 마치면은 이렇게 딱 누워서, 응? 휴대폰 하는 게 국룰인데 보시다시피 다 잠겨 있어요. 다, 다 잠겨 있어서 오씨, 할 게 없네. 좋습니다. 오늘 그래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다음, 다음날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인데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아, 제가 군대 이후로 이 시간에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준비해보고 그런 적은 처음이네요. 요가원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선생님이고요. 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Blow your nose.
Put your hands together. Like the first, listen to me, watch. And then look on one point, ceiling, anywhere, focus. Yeah, okay. One, two, focus. Four, not close eyes, not close eyes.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Ah. Because uh, our body has two parts. Now close your eyes and
이렇게 아유 힘들어. 높은 데로 올라오면 Monkey Temple이 있습니다. 여기는 왜 이름이 Monkey Temple이냐? 원래 다른 이름, 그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본래 이름이 있는데 원숭이가 너무 많아서 Monkey Temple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원숭이가 정말 많죠? 이렇게 가까이서 원숭이를 볼 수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원숭이, 아니 Monkey Temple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두 시간가량 이렇게 배우는 시간을 가, 가져봤는데요. 여기 카트만두에는 이렇게 요가와 명상을 이렇게 one day class로 배울 수 있는 일주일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배울 수 있는 클래스가 있어서, 그래서 그런 전통 방식을 좀 배워보고 싶어서 전통 방식과 전통 기본적인 방식에 이렇게 신청을 해봤는데, 와, 뭔가 이 내 온 몸에 있는 그 흐름을 좀 느껴본 적이 사실 이렇게 깊게 느껴본 적이 사-, 좀 처음이라서 시-, 좀 신기할 뿐입니다. 이 빨래를 갠다는 개념 자체가 정말 기쁜 일인 것 같아요. 가만 보면 여가 시간을 이렇게 보낸다는 것 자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느낀 거는 사람이 생각보다, 어, 뭐 휴대폰도 당연한 거고 휴대폰도 너무 당연시 여겼다? 어, 그런 느낌을 지금 느끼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어, 명상과 요가, 요가에 괜찮은 효과였다. 오늘도 두 분 마지막으로
어, 여전히 이 시간에 일어나는 건 조금 피곤하고 힘든 일인데, 자, 바로 들어가 봅시다. 바로.
아침을 하고 나면 이제 곧바로 명상에 들어가줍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그 보통 호텔이나 그런
이렇게 보시면은
그 요거트에 그 과일 그리고 오트밀 이렇게 해서 아침 채식 위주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일기 같은 거를 좀 작성을 해볼까 합니다.
Vegetarian 식사입니다. 이 몸으로 어, 야채 만두라서 맛있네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Yala Bina. 지금 현재 사 일차 요가와 명상 그리고 도파민 디톡스를 진행하면서 뭔가 그 자극적인 그런 좀 도파민이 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일은 내일 아침부터 일어나서 그 패러글라이딩을 신청을 했어요. 오늘 사 일차 저녁도 채식 위주 식사로 함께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여행지든 자극적인 게 대부분이잖아요. 음식이든 뭐든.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 네, 채식 위주의 그 비빔밥, 이 여기가 진짜 채소 위주 식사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안 맛있으면 이상한 거야.
식사를 할 수 있더라고요.
맛이 있을 수가 없었어. 그리고 지금 잘 된 게 지금 제가 딱 한식이 먹고 싶을 타이밍이에요 또. 오늘 아침부터 어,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갑니다. Okay, I'm ready.
You ready?
Oh, wait. Oh.
First, look forward, look far, and then I say walk, keep walking, okay?
Uh-huh. Ah, okay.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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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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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Walk. Walk, walk, walk.
Okay, other side.
Yes.
Ah.
<laughs> Are you okay? Yeah, good! Nice! 저기 보이시는 게 히말라야입니다. 히말라야. 와. 하.
아.
와우. 와. 와. 와, 저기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카트만두와 에베레스트. 아! 이게 말이 안 되잖아. Yes, yes, yes.
오늘 또 이렇게 아침 밝아서 인사를 하네요. 오늘 다섯 시 이십팔 분. 오늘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알람을 안 맞췄거든요. 그래서 알람을 안 맞췄는데 일어나게 됐어요.
자, 오늘은 제가 오늘 입은 이 복장이 제가 예전에 어, 해외 봉사를 갔던 그 복장이에요. 봉사 같이 했던 그 교수님이 오셨다 그래서 오늘 같이 활동을 하, 합니다. 오늘 같이. 어, 봉사하고 계시네. 요 노란색 건물이 장애 특수학교, 제가 예전에 봉사했던 그 학교입니다. 이, 이 전에 화장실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환영식도 해주고 좋네요. 이렇게 골목길을 들어서면 제 예전에 있었던 봉사했었고 그랬던 학교가 나옵니다. 저겁니다. 오랜만이에요. 나마스테. 와. 어려워. 야, 아. 어, 구슬. 어. 아. <laughs>
How are you?
I'm good. I'm very long time no see. Come here.
Ready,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네팔 왕이 먹던 네팔식 요거트라고 합니다. <laughs> 이런 큰 데서 먹을 줄이야.
이건 축제 현장인 것 같은데요. 자, 오늘 또, 어, 오늘 사실상 마지막 날 칠 일차인데요. 어, 야, 꽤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이게 명상을 하다 보니까, 명상과 이제 요가를 하다 보니까 좀 흐름 자체가 천천히 여행을 하는 느낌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더 시간이 약간 오래 가는 느낌? 뭐 그런 것도 있고, 아, 결정적으로 제가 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 아침 일찍 시작을 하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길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신기하게 네팔은 대부분 프랜차이즈 가게는, 어, 비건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계란은 당연히 안 들어가고 코코넛 우유, 콩으로 만든 두유로 아이스크림을 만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건 아이스크림과 함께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오늘까지 칠 일차가 다 종료가 되었습니다. 와, 긴 시간 동안 진짜 꾹꾹 참느라 제 자신에게 애썼다고 칭찬합니다. 그래서 요가와 명상 이제 하루하루를 하면서 좋았던 점은 아침에 일어나서 요가를 이렇게 요가로 온 몸의 그 근육들을 풀어줘요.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을 풀어준 다음에 이렇게 명상을 들어가 주니까 뭐 과거 생각들, 뭐 후회스러웠던 순간들도 막 이렇게 잊혀지고, 그리고 명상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되게 묘해요. 뭔가 온 몸에 있는 내가 한 번도 제 몸에 대해서 집중해 본 적이 없잖아요. 정신이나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나 마인드 세팅이나 그런 등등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좋게 이렇게 작용을 하지 않았나. 이게 이제 점점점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제 삼, 사 일, 한 오 일, 육 일부터는 자연스럽게 명상에 바로 딱 집중이 되는 그런 부분이 됐고요. 제가 챌린지 하는 것들 중에 가장 어려웠던 거는 아무래도 이 도파민에 이 뇌가 절여진 이 저, 진짜 전 인스타랑 유튜브 진짜 많이 쇼츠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뭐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그 잠깐 그 순간을 못 참고 본단 말이에요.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근데 이제 방법을 찾았죠. 이런 여가 시간에 빨래도 널어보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 미뤄놨던 어떤 숙제와 같은 것들을 해보기도 했고, 또 일기 같은 것도 써보고, 뭐 그러한 좀 유의미한 시간들을 가져봤어요.